네, 안녕하세요. 퓨처온입니다. 지금 해외선물 미증시를 좀 거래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 차 부양정책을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뭐 지금 오 차 부양정책에 대한 부분은 사실 기다려야지 정답이겠죠. 결과값 자체가 팔월 구일날 이제 상원 휴회가 들어가는 만큼 어떻게 보면은 좀 대기 구간에 굉장히 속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다른 내용을 좀 얘기를 드릴까 해요. 어, 지금 앞으로 이제 연준에 대한 행보 자체를 한번 설명드리는 게 나쁘지 않아서 오늘 레포트 내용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칠월이었죠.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리고 나서 이제 완화적 수단 자체를 굉장히 이어갔었어요. 예, 내용 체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칠월 에프오엠씨 성명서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전개 상황이 향후, 예, 경제성장 경로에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문구가 추가되면서 불확실성 강조됐다. 네, 그리고 완화적 기조를 이어갔다. 이게 중요, 이게 포인트였죠. 그래서 제가 일전에 유튜브에서 퓨처온으로 설명드린 것도 완화적 기조를 이어갈 것이다. 이 부분이 강조였는데, 이제 향후 이제 타겟팅 자체가 인플레이션에 좀 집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내용 자체를 좀 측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에프오엠씨 파월 의장은 가까운 시일 내에 결론을 내릴 것이라 언급해 정책, 정책 변화가 암, 있을 것을 암시했다. 가장 가능성 논의되는 안은 인플레이션 목표치에 변화를 주는 것이다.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션 목표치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향후 기대치죠. 예, 향후 앞으로 어떤 연준에서 어떤 행보 자체를 겪을 것인가 거시적인 암시를 주는 거기 때문에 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야지 이제 저금리에 대한 궤도 자체를 깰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 추가적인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쓰는 통화 정책에 대한 부분 자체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야지 반영이 될 것이라는 판단 자체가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퍼센트 이상의 인플레이션을 원한 연준. 그러면 다음 에프오엠씨 회의에는 인플레 타겟팅에 대한 상향 가능성, 이 부분이 초점이 맞춰질 거라는 가능성이 놓이게 되는 거예요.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자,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 실물경제 인플레이션 회복이 반드시 필요하다. 물가가 이 퍼센트를 하회했던 기간만큼 일 퍼센트를 상회해야 지속한다는 논의가 이미 이천십구 년부터 진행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이제 이번 달 말고 다음 달쯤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아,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향을 조정을 할 것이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래야지 지금 연준이 쓰는 저금리라든가 국채에 대한 부분이 국채 매입이죠. 예, 국채 매입과 그리고 회사채 매입에 대한 부분이 실질적으로 반영을 더 잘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판단 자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초점을 맞춰야 되는 부분이고, 최근 이제 지디피 발표라든가 뭐 굵직굵직한 사건이 굉장히 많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부양정책 천조를 어떻게 합의를 공화당과 민주당이 보냐, 이게 제일 초점입니다. 이 부분은 아직 결과값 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결과 이후 대응, 이 전략 자체가 굉장히 유효하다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질문이 하나 올 수가 있어요. 어, 와이씨씨 일부 커브드 컨트롤 채권 수익률 제한은 지금 안 하나요? 예, 지금 요새 이제 일봉상 최근 몇 달간 이제 십 년물이죠. 십 년? 예, 십 년물 국채 수익률에 대해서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지만은 와이씨씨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일 퍼센트가 넘어갔을 때 연준에서 국채를 매입하는 건데 이제 안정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놓이지 않을 카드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좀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 통화 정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추이 자체를 보면은 이번 달 칠월 들어서 추이 자체 보면은 매수세, 매도세, 매수세, 매도세, 매수세 반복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기반으로 해갖고 어떻게 보면은 급상승했던 모멘텀 자체가 계속적으로 장기 박스로 좀 들어가는 국면이에요. 지금 오 차 부양정책에 대한 대기를 하는 국면인 만큼 어, 결과값이 나온 뒤 추세적인 부분은 탄력을 붙는 게 가장 이상적인 미 증시에 대한 거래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사실 장기적인 모멘텀을 보기보다 이제 스윙 이상의 좀 끌고 가는 모멘텀도 나쁘지 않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장기적으로 좀 더 국면 자체 측정하시는 걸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고 여러분들 해외 선물 많은 관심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